우리 동자님이 그랬잖아요. 심심하면 한 발씩 쏘듯이 마음에 안 내키니까 그러는 거야. 까불지 말라는 거지. 경고망동 하지 말라는 거지. 우리 동자님도 그쪽이 조금 살벌하다고 하셨거든.
옛날에는
불안하다고. 그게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그렇게 하셨지. 그 다음부터는 그쪽은 잘 안 가시는 것 같더라고. 강릉바다에 뭐가 떨어졌어? 동해바다에 뭐가 떨어졌어? 불안하면 우리한테는 전쟁인 거야. 잠깐이라도. 언제 날까? 이 마음속에 불안한 자체가 전쟁인 거거든.
여기서 한번 이어서 북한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이 김정은 이 점을 봤을 때 사람의 심리 상태도 아실 수 있지 않나요?
응. 심리 상태? 그 사람을 우리가 몇 번이나 접한다고 매체에서 접하는 게 다를 텐데 그 사람은 평온해. 이것저것 생각은 많고 하겠지만 그 사람은 생각을 그렇게 깊이 하는 사람이 아니야. 지금 어떻게 보면 나중에 생길 고민을 지금 미리 사서 하지는 않는 사람이야.
이
명도 짧다고 했는데 짧지 않아. 잔병치레는 있을 수 있고 몸에 지병은 있을 수 있지만 그렇게 짧은 명은 아니야.
미사일 쏘고 진짜 불안하잖아요.
응. 우린 불안하지.
사실상 휴전 상태다 보니까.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왜 자꾸 그러는 걸까요?
우리 동자님이 그랬잖아요. 심심하면 한 발씩 쏘듯이 뭔가 이거 마음에 안 내키니까 그러는 거야.
아,
말 그대로 큰 집이 있고 작은 집이 있어. 그 옆집이 있어. 옆집이 있는데 매일같이 오고 가다가 어느 순간인가 뚝 끊었어. 사이를. 그러면 내 집 앞에 지나가라고 하겠어? 지나가지 말라고 하겠어? 그런 것들이지. 교류를 안 해도 까불지 말라는 거지. 그렇게 경고망동 하지 말라는 거지. 그런 것 같아. 우리 동자님도 요즘은 그 전에는 막 북한 쪽으로 가고 막 기도도 하시고 산이 명산이 많으니까.
옛날에는
근데 요즘은 그쪽도 그때 언제 촬영에 그쪽이 조금 살벌하다고 하셨거든. 불안하다고. 그게 2년 전인가 3년 전인가 그렇게 하셨지.
맞아요.
그 다음부터는 그쪽은 잘 안 가시는 것 같더라고.
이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 두 사람의 부부관계 좀 어떨까도 많이 궁금해하시긴 하거든요.
부부관계는 여느 때 부부처럼 뭐 똑같겠지? 그냥 권태기가 있고 없고. 그냥 거기는 독재적이니까. 그래도 말은 잘 듣는 것 같아. 무시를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 근데 그 대립인 거지, 대립.
김정은이
부부간의 대립이 아니고 그냥
김정은이 말을 잘 듣는다는 거죠?
말을 듣고 안 듣고가 있을까? 그래도 들어주는 편이라는 거지. 무시하지는 않는다는 거지.
선생님께서 솔직히 생각하셨을 때 전쟁이 날 것 같으세요?
아니, 전쟁은 나진 않는데 사실 우리 국민들이 불안해하면 전쟁인 거야. 강릉바다에 뭐가 떨어졌어? 갑자기 서해바다에 뭐가 떨어졌어? 동해바다에 뭐가 떨어졌어? 남해바다에 자꾸 뭐가 떨어졌어?
그러면 우리는 불안하면 우리한테는 전쟁인 거야. 잠깐이라도. 언제 날까? 전쟁이 나면 어떡하지? 혹시 넘으면 어떡하지? 근데 내 아이를 학교 보냈을 때, 내 남편이 회사에 갔을 때, 떨어져 있을 때 전쟁이 나면 어떡하지? 이 마음속에 불안한 자체가 전쟁인 거거든. 우리는 이 마음을 안 갖게 해달라고 하는 거지.
음,
국민들이 사실 매체에서 많이 움직이지 않는 이상에 모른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요즘은 너무 막 영상들이 너무 많이 대단히하게 많이 나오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심리가 항상 불안한 건 맞지. 살아가는 데는 불안한데 전쟁이 난다 그래서 물가 안정이 안 된다 그래서 세금이 많이 오른다 그래서 금리가 많이 오른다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놀러도 많이 가고 싶고 뭐도 많이 하고 싶은데 할 건 많고, 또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산에 가고 저기 산에도 가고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 고속도로 상황이 너무 차가 많이 막혀. 여기는 물난리가 나고 여기는 산사태가 나고 여기는 차가 많이 막히고 이래버리면 우리는 미리 좌불안석이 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국민들은 항상 불안한 거지.
근데 북한 전쟁 안 난다는 거잖아요.
응. 그냥 계속 이렇게 쿵쾅쿵쾅 하는 거지. 전쟁 날 것 같았으면 벌써 냈을 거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